와, 실화냐 이거? 그러니까 이런 거 세 칸씩 벌리지 말라는 거 아니야. 옛날에 어른들이 이런 거 세 칸 1, 2, 2전이라고 하잖아. 1, 2, 2전. 이걸 1, 2, 3전을 벌이니까 이렇게 들어가잖아. 아, 신진서 여기를 갔다가 훅 들어갔습니다. 예. 어디 지금 1, 2, 3전 어? 당해봐라. 그리고 훅 들어갔는데. <laughs> 어우, 재밌어지는데? <laughs> 거기 훅 들어간 거는 예술이다. 완전히. 어? 아니, 거기 훅 들어간 건 예술이야. 와, 씨. 그죠? 예, 거기 막상 <laughs> 너 어떻게 받을래? 막 이런 건데, 어? 그거 받는 게, 예, 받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아. <laughs> 아니, 딩하오 초읽기 몰릴 것 같아. 아니, 막상이야, 막상. 이거 두면은 이렇게, 솔솔 나가면은, 어? 너 여기 뭐, 양쪽 다 갈라지지 않았냐 이거지 뭐. 양쪽 다 갈라졌다 이거지. 아, 그러니까 이런 점이 무서운 점이에요. 신진서의 무서운 점은 이런 건데, 그러니까 예측 불허의 수잖아요. 저건 완전히 예측 불허의 수지. 어우, 좀 무섭다. 훅 들어간 건. 그러니까 저런 무서운 점이 이제 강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받을 거냐 막 그런 건데. 아니, 완전히 손이 멈췄어요. 초읽기 몰릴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빨리 둘 수 있겠어요? 여기서? 제가 볼 땐 빨리 두기 어려워요, 지금은. 아니, 절대 빨리 못 둔다니까. 아, 입구자. 자, 입구자 두면 신진서 선수가 여기 입구자로 나가도 돼요. 입구자 나가는 것도 있고, 뭐 많아, 종류가. 밀어도 될 것 같은데. 딩하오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 딩하오가, 예, 지금 딩하오가 지금 요번 달 랭킹 중국 10위입니다. 10위. 예. 정호라고 써있죠? 정호가 딩하오인데, 딩하오가 지금 중국 랭킹 현재 10위. 2000년생 중에선 가장 성적이 좋아요, 지금 현재. 아, 붙여서 나가네. 아, 거기를 붙여서 나간다? 아니, 붙일 수도 있지 뭐, 거기. 아니, 가능한 수입니다. 거기 뭐, 못 붙일 이유가 하나도 없죠. 딩하오 프로필인데요. 예, 여러분, 이거 딩하오 프로필입니다. 이게 지금 중국에 있는 제가 바이두를 찾은 건데요. 예, 딩하오, 예, 바둑 프로 선수. 2000년 6월 13일생이고요. 예, 산서성, 예, 산시라 그러죠, 산시. 예, 따이둥 사람이네, 따이둥. 아, 따이둥. 대동이라 그래가지고, 산시 대동인데 거의 내몽골에 가까운 쪽에 사네. <laughs> 고향이 그쪽이네. 2013년에 프로가 됐고요. 2013년에 프로가 됐고, 지금 2020년에 현재 7단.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타이틀을 차지한 게 2019년에 CCTV배 우승한 게 있어요.
그쵸? 예, 2019년에 CCTV배 속기대회에서 우승한 기록이 있습니다. 뭐. 그리고 세계대회에서는 몽백합배 16강전 올라간 거 있고. 그죠? 예. 아직까지 지금 세계대회에서 이렇다 할 성적을 내고 있는 건 아닌데, 타이틀은 중국에서 내셔널 챔피언을 한번 된 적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붙이니까 위로 붙였어요. 이건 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를 늘면은 이거 둘 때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서 다 파먹으면은, 여기서 다 파먹어버리면은 지금 여기 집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거 50집밖에 없고 땡인데? 그럼 이거 너무 많이 파인 건데? 이거 늘면 여기 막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뭐 다른 수가 있나 보다. 이렇게 되면 무조건 졌죠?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나? 혹시? 이것도 근데 살면 황인데 백이? 예, 신진서는 늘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땐. 느낌은 여기 늘 것 같아요. 예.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지금 7,000명 들어오셨는데요. 예, 오늘 10,000명 넘을 것 같아요. 예, 제 보니까 분위기가. 예, 좋아요 좀 여러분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예, 좋아요가 지금 너무 적은데요. 예, 숫자가. 예, 지금 한 3,000개는 돼야 되는데. 예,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구독과 좋아요 항상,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위로 젖혔다. 어우, 더 세게 뒀어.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걸 두면 단수가 되니까 더 지금 괴롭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따내면 이어서 완전히 돌파해버렸죠. 이쪽 다 돌파해버리면은 뭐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지금 작살났잖아요. 예, 이게 이쪽이 완전 작살났잖아. 이건 안 되고. 어? 띠용. 여기를 붙여? 딩 선생 이거 되나 이거? 여기 두면 이거 막는다? 이거 두면 이렇게 두겠다는 얘기죠? 여기 두면 이거 끊어가지고 이거는 뭔가 흑이 작살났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딩하오의 노림은 이거예요. 이걸로 지금 흑이 오히려 작살이다, 이런 뜻인데 작살 맞냐 근데? 막상 다 견디셔나면, 막상 다 막아버리면 지금 수가 100이 부족일 것 같은데? 아니, 딩하오가 지금 이렇게 자신감 있게 둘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땐. 자, 신진서 이어야 됩니다. 잇고서 오, 딩하오 초읽기에 몰렸고, 지금 신진서 선수는 3분 남았잖아요. 아직 3분 남았죠. 제가, 이으면 딩하오가 작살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그냥 초읽기 몰리자마자 끝장날 것 같은데, 분위기가? 오늘 딩하오 신진서한테 맴매 좀 맞겠는데? 지금 분위기가?
아니, 오늘 맴매 좀 맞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일단 눌러 막아야 되는데 뭐 이렇게 구멍이 숭숭 났다고 해야 되나? 아, 참 이거 표현이 좀 그런데 구멍이 이렇게 숭숭 나 있는 것 같아, 뭐가. 야, 난닝구 확인 좀 해봐. 난닝구에 구멍이 숭숭 난 것 같아. 그 옛날에 많이 쓰던 말인데, 옛날에 많이 쓰던 말인데 요즘은 잘 안 쓰는 말이죠. 아, 옛날엔 그런 거 많이 말 썼던 것 같은데. 아니, 구멍이 숭숭이잖아. 이건 지금 뭐 오목 두네? 아, 지금, 아니, 지금 딩하오는 바둑을 지금 두는 건지, 바둑을 두는 게 아니고 지금 오목을 두고 있죠. 아니, 막 이렇게 둘러 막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오목에선 좋아도 바둑에선 별로라니까? 예, 이거 젖혀버리면 이거 끊어가지고 하겠다는 얘긴데. 아니, 거의, 지금 제가 볼 때는 거의 개털, 예, 개털리우스 되는 거지, 뭐. 어? 이거 거의 개털스로 가는 거야, 지금. 야, 이거, 아니, 신진서 선수가 지금 고민하는 건 이거예요. 여기를 먼저 하나 끊어둘까 말까. 예, 이걸 끊어둔 다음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젖힐까? 아니면 여기를 먼저 젖혀서 박살을 내버릴까? 지금 그건데, 이거는 여기 두고 이게 올인이 확정이야. 예, 이건 빠질 데가 없어요. 무조건 올인이거든요. 근데 이 올인은 약간 겁나긴 겁납니다, 지금 서로. 예, 이거는 지금 빼도 박도 못하는 거니까 수상전이잖아요. 근데 느낌 학상 딱 봐도 뭔가 패냄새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패냄새가 나니까, 예, 그쵸? 이건 약간 패냄새가 나요. 그래서 어떤지 모르겠네. 아, 일단 젖혔습니다. 야, 승부로 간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남자지 뭐. 남자 아니야, 남자. 남자 아이가 남자. 와, 씨, 그거 젖혀가지고 이거는 빠질 데가 없는데?
두 번 남았습니다.
<laughs> 여기서 그냥 끝장나겠다. 끝장나겠어. 아니, 이거는, 야, 여기 딩하오 여기서 이거 두고 이거 안 두면 이거 남자 아니지. 이거 안 두면 남자 아니야, 이거. 근데 이거 두면 빼도 박도 못하고 이제 수상전이야, 수상전. 100%. 와, 이거 완전 수상전인데? 그냥 속된 말로 우리가 갑바 싸움이라 그러는데 갑바 싸움이죠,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누구 갑바가 더 좀 센 갑바냐 이런 건데 이걸로 갈 것 같습니다. 끊었어요. 예, 지금 잡았죠? 아니, 외길이에요, 외길. 아니, 여기서 물러서는 건 말도 안 돼. 지금 딩하오가. 딩하오도 무조건 go야, 여기서. 아, 100% go입니다. 여기서 go를 외치지 않고 여기서 멈추는 거는 남자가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예, 여기를 따내면은 늘어야 돼요. 아, 외길이라니까. 이거는 뭐 빠질 데가 없다니까. 따냈습니다. 있지는 여기 있는 거는 끊어서 안 되고 여기 늘어야죠. 예, 느는데 여기 끊을 거예요. 어우, 짜릿짜릿하구만요. 예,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거 재밌는데. <laughs> 아니, 그냥 화끈하게 그냥 바둑이 여기서 어우 늘었어. 야, 남자는 딩하오도 남자는 남자구나. 아니 만만치 않은 것 같아 지금. 아, 왜냐면 여기가 약간 불안해가지고 이게 잘못하면 이게 쪼여지다가 이쪽이 죽으면 이거 잡은 다음에 이게 어우 반대로 끊었네. 그래, 이쪽으로 끊는 게 일리가 있다 오히려. 예, 신진서 선수가 이쪽하고 수상전하는 게 일리가 있는 것 같아 오히려. 근데 이걸 치면 어떻게 되죠? 치면은 이거 치면 여기 둬서 빵 따내면 주나요? 예, 스무스하게? 이건 이렇게 두면 죽었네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는 가셨다고 봐야지. 이거는 갔어요가 나오는 거죠. 예, 이거는 거의 갔다고 봐야죠. 이었죠. 예, 그 이으면은 신진서 선수가 2대 이걸 단수치고 이걸 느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외길이잖아. 이거 외길인데 이것도 재밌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팬데요? 팬데 패, 이 패는 백이 졌다고 복창하면 되겠는데요? 이 패는 말이 안 되는 게 패감을 써도 안 되는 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또 패를, 이건 뭐 이거 늘면 여기 패감이 너무 많아서 그냥 졌어요인데요. 이거는 백 졌어요. 늘면은 가셨는데 지금 뭐. 야, 근데 이게 이렇게 훅 가는 거였냐 원래? 뭐 이렇게 황당하냐? 위로 이었습니다. 아, 패예요 패. 보니까. 아니 좀 거시기 하네. 이거 뭐 그냥 별로 할 게 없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패예요 패. 패 나면은 지금 신진서 선수는 패 나면은 지금 백이 망했다는 거죠. 예. 어우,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걸렸는데요. 예, 완전히 신진서한테 걸렸네요. 거기 패 나면은 그냥 졌다고 하면 됩니다 지금. 근데 바둑이 뭐 이렇게 허무하냐?
응, 그냥 너무 허무합니다로 가는 것 같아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지금은 거의 패입니다. 패나면은 작살이에요. 아니, 저는 아까 이쪽으로 끄는 건 줄 알았는데 이쪽으로 끝낸 게 아니고 반대쪽으로 끄니까 이게 대박이야. 빠졌다? 그거 떡 냄새가 난다. 그 떡 냄새 후끈. 예, 떡 냄새 후끈 지금 나는데요? 예, 이거 뭐 스무스하게 이거 두면 그냥 떡 냄새 나는데? 뭐야 이거. 대충 해도 그냥 그까이 거 대충 해도 지금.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뭐야. <laughs> 지금. 아니 자충을 뒀어. 여기 자충이야, 자충. 이거 충자 뒀다니까? 이거 충자씨야, 충자씨. 아니, 그냥 다 죽었네. 이렇게 되면. 여기 지금 자충을 뒀어요, 백이. 야, 딩하오 거기서 충자씨를 두면 어떡하냐. 아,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뭐 이렇게 견디질 못해. 어? 지금 중국 랭킹 10위라고 하는데 뭐 10위가 뭐 이렇게 견디질 못하냐. 아이, 참. 아니, 그냥 여기 두면 돼, 여기. 예. 아니, 신진서는 여기만 빠지면 돼, 지금. 여기 빠지면 모든 게 해결이 돼. 절대점, 절대점. 예, 여기는 무조건 빠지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설마 그거 놓치려고. 예, 여러분, 여기서는 그냥, 어우, 붙였다. 조금이라도 더 압박을 하는 것 같다. 어째? 예, 단패만 만들면 이겼다는 거거든요. 지금 단패라는 얘기예요. 신진서 얘기는. 아니, 제가 볼 때 단패인 것 같아, 이게. 이거 젖히고 이거 둔 다음에 여기 이으면 이거 치면 단패예요, 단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빠질 데가 없어. 뭐 할 거야, 지금? 어? 뭐 할 것이요, 지금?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아니, 단패라니까요? 단패인데, 이거 따내면은 여기 이제 나가면은 받아야 되잖아. 이거 따내면은 팻감이 빵개 아닙니까? 빵개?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 안 돼. 이것도 안 받고 여기 잡아버리면 땄어. 이거 늘면 여기도 다, 여기가 다 죽은 거 아니야? 이게 all die 아니야? All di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전부 다 집이고. 아니, 막상 막한가? 백도 이렇게 먹으면. 여러분, 이 땅이 더 큰 거 같습니까? 여기가 더 큰 거 같습니까? 백도 큰가? 예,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가스요가 되는 거고, 이쪽은 백이 또 다 잡은 거거든요.
냉정하게 또 정밀계가 들어가야 되나요? 뭔가 분위기는 이런 건데? 예, 지금 자꾸 자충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꾸 지금 자충을 유도하고 있어요. 예, 본인 스스로 지금 자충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 악수예요, 전부 지금. 예, 지금 띵하오 이것도 지금 무조건 악수인데, 제가 볼 때. 띵 선수 지금 실수했죠. 이거 두면. 아니, 띵하오 뭐 하는 거야, 지금. 자꾸 손해를 봐줘. 이제는 패 이겨도 별게 없어. 하도 많이 뜯겨가지고. 제가 볼 때 지금 띵하오 바둑이 안 되는데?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띵하오. 설마 띵하오 그냥 죽은 건 아니죠? 야, 이걸로 갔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띵하오 갔나 보다, 오히려? 이게 뭐야? 띵스? 패도 아닌 것 같은데요, 이제? 자충만 계속 메우다가 본인 스스로 죽은 것 같은데요? 그냥 자결을 선택한 것 같은데? 야, 이게 무슨 갑자기, 야, 이게 갑자기 무슨 할복이 있냐? 얘, 딩하오는 일본 사람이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딩하오 일본스럽게 바둑 두네? 이거 거의 일본 아니에요, 일본? 그냥 자결을 해버렸는데요?
두 번 남았습니다.
아니, 무슨 이런 황당한 시츄에이션이 있어? 아니, 자기 스스로 그냥 자결을 해버렸습니다. 이게 뭐야? 저 치면은 그냥 어떻게 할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딩하오 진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저는. 아니, 백이 그냥 죽은 것 같아? 패도 아닌 것 같아, 지금. 딩하오 말도 안 되는 지금 상황이에요. 오늘 10,000명 넘겠다. 지금, 예, 지금 9,200명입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 9,200명 들어오셨는데, 아, 이게 밤에 하는 거는 제가 10,000명 넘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잘하면 10,000명 넘을 것 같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 돼! 죽었어! <laughs> 아니, 나 진짜. 아니, 띵하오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여기 두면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두 점을 못 이어요. 이거 두고 이렇게 빼. 야, 이거 씨 손해를 이렇게 많이 보고 너 이거 패 이겨도 졌다, 이제. 띵하오 이거는 패를 이겨도 집니다. 여기 다 뜯겨가지고 뭐야 이게 다 뜯겨가지고. 아, 이거 이을 수가 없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진짜 남의 일 같지 않다. 아, 이게 뭔 난리냐. 던졌나? 아, 갑자기 여기서 그 와중에 우리 띵형 갑자기 여기서 어? 잔재주 부리는 거야 지금? 다 죽여놓고? 어? 이거 다 죽여놓고 이거 지금 잔재주 부리는 거야 지금? 팻감 만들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거기서 지금 저렴한 기술 들어가면 어떡하냐. 아, 갑자기 거기서 너무 저렴한 기술, 저렴하잖아, 그건. 아이, 딩하오 그거 너무 저렴하지. 갑자기 무슨 그런 저렴한 수가 있어. 에이, 결대로 가라, 결대로. 아이, 결대로 가야지. 그게 뭐냐, 그게. 아이. 근데 너무 흑이 너무 팻감이 많아, 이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인간적으로 팻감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 울고 싶겠다, 울고 싶겠어. 이것도 대손해요. 몇 집 손해본 거야, 이거. 아, 울며 울며 겨자 먹기. <laughs> 아우, 미친다, 미쳐. 씨. <laughs> 다 뜯겼어. 아, 미쳐버리죠? <laughs> 이거까지 빵 따낸다 가는 거구나, 지금. 아, 눈물이 나오죠, 눈물이. 어우, 어우, 쉣. 오우, 쉣이다, 쉣. 여기 다 뜯겼어. 이거 뜯기고, 이거 뜯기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12집이 이미 만들어지고 시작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죽어도 몇 집 안 돼, 이제. 와. 어떻게 이렇게 망하냐, 망해도. 아우, 정말 남의 일 같지 않습니다. 아우, 딩 선생님 정말. 아우, 딩 선생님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진짜. 남의 일 같지 않습니다, 정말. 아, 참 애석하네요. <laughs> 일단 여기가 콩콩을 다 받아먹고, 야, 이거 진짜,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 다 뜯어먹었어. 일단 다 뜯어먹었고, 그리고 나서 또 패. 이거 만약에 패를 지면 여기는 또 보너스. 와, 어? 여기가 죽는 순간에 여기가 이제 덤이죠, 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가 덤이에요, 덤. 이게 덤으로 이만큼이 보너스로 더 죽는 거야. 요거에다가 요거. 야, 이건 1 플러스 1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어우, 씨. 이건 1 플러스 1이 아니야. 야, 어떻게 1 플러스 1이 1보다 여기가 더 커. <laughs> 아니, 이게 원금보다 보너스가 더 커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심하지 않냐, 이건? 아, 정말 남의 일 같지 않네. 아, 우쨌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어떡하냐. 신진서 그 와중에 <laughs> 냉정하게 여기 팻감 하나 이득. <laughs> 어? 냉정하게 여기 팻감 하나 이득. 와, 이거,
하나,
아, 너무, 너무 눈물 나게 한다. <laughs> 아, 아이, 받으면 어떡할 거야. 아, 저렴한 거 하지 말고 자꾸. 아이, 딩형 자꾸 아이, 얘 꼬장 부리네. 야, 딩하오 지금 여기서 꼬장 부리는 거야? 아, 왜 이래. 아, 살아도 졌어, 거기. 야, 여기서 꼬장쇼를 부리네. 꼬장쇼를 부려. 아우.
너무 꼬장 부리고 있습니다. 적당히 해. 이 사람 오늘만 본 사이도 아닌데 왜 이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커피 감사합니다. 우리 찰리님. 예, 커피 잘 마실게요. 네. 아이씨. 야, 어디를 갖다 붙여, 지금. 아이, 진짜. 안 되겠네. 예, 지금 여기 끊는 수를 노리는 거예요. 예, 끊는 수를 노리는 거니까 요쪽에 돌이 있으면 된다는 거죠. 야, 여기를 옆구리 갖다 붙이면 어떡하려고 하냐. 여기 옆구리 갖다 붙이는 게 딱 스킬인데, 여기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딱인데, 이거. 자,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붙이는 게 딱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지금. 예, 이 상황에서는. 더 좋은 수가 있나요? 지금 더 좋은 수 찾고 있죠. 아, 끊으면 어떡하려고? 끊으면 어떡합니까? 신진서? 이거 끊으면 여기 늘어서 그냥, 아, 여기, 이거 끊으면 여기 늘어서 이거 살려준다는 얘기네? 살려주고 이거 잡으면 이기니까. 아, 이거 너무 대학수다 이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둔 순간에 여기 너무 대학수니까. 예, 그 얘기네요. 여기 끊을 테면 끊어라. 끊으면 늘겠다. 여기 늘겠다. 어? 여기를 이어요? 나가면? 나가면 이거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살려주고 여기 잡겠다는 얘기네. 살려주고 이거 잡으면 어차피 많이 이기니까 뭐 그런 얘기죠? 그런 뉘앙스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는 거는? 근데 왜 이렇게 두지? 신진서 선수는 이게 훨씬 더 간단하다는 얘기인데, 아니, 저는 이해는 좀 안 갑니다. 예, 이게 살려주는 이유를. 예, 그냥 신진서 선수는 이거 살려주고 이거 잡으면 이겼다는 얘기예요. 이거 패 따가지고 이겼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두네? 희한하네. 예, 요거 단수 치고 요거 빠지는 것까지 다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여기 있고 이거 빠지는 것까지 다 선수니까 살아도 몇 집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요거, 너 요거 살아. 그럼 나 요거 잡으면 요거랑 요거랑 퉁이니까 결국은 거의 퉁이니까. 그럼 집으로 많이 이겼다는 얘기지 뭐. 이게 이거 다 잡았으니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지금 두는 폼새로 봐서는 신진서 선수가 이걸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여기를 넣을 거예요, 아마. 예, 이거 빠지는 거 하고 여기 넣습니다. 여기 늘어서 이 패를 계속 할 겁니다. 예, 여기 늘을 거야, 아마. 늘어서 오히려 패를 신진서가 버틸 거야, 아마. 이거 지금 대마가 다 걸렸는데 뭐. 여기 늘어버리죠. 느는 게 지금 딱이죠, 완전히. 예. 그쵸? 여기 늘어서 둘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분위기는 완전히 지금 왔죠. 아이, 뭐 이거는 계산 끝났지. 아, 패도 안 해. 그러니까 패를 할 필요가 없는 게 패를 안 해도 지금 이겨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둬서 이거 공격하는 척만 하면 패감은 여기서 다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가만히 놔두면 이미 죽어 있는 거예요, 사실상. 패감이 없어요. 백이. 이쪽을 살아버리니까 여기 패감 나올 게 없잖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신진서가 이렇게 이기는구나, 바둑을. 이게 더 안정감이 있네요. 예. 좌변수 완전히 수읽기해서 끝내버리니까 승부가 안 되는구나. 이거 안 늘면은 옆구리 깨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이거 넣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 늘면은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쏙 느는 순간에 이게 지금 집도 없어요. 이거 따냈어. 일단 패를 확실하게 해서 일단 이걸로 잡아놓은 겁니다. 예, 100% 잡은 거예요, 일단. 그쵸? 이건 100% 잡았죠. 뭐야, 이거. 뭐 반면으로 한 15집 차이 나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지금 한 반면 15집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많이 이긴 것 같은데? 지금 신진서가 조금 유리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그냥 젖히고 이거 둘 때 이거 호구 쳐가지고 분위기만 쓱 보는 거지 뭐. 어떻게 둘 건지. 간만 보는 거지 뭐. 지금은 안전하게 두는 게 좋으니까. 아, 여기 느는 것도 공짜라니까 지금은. 공짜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느는 것도 공짜 심지어 지금. 이거 호구는 칠 것 같아요. 예, 요거만 하나 해놔도 압박감 장난 아니고 젖히는 게 끝내기로 또 엄청 크고. 그죠? 굳이 굳이 여기를 먼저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거 호구 쳐가지고 단도리를 해놓은 다음에 두는 게 일리가 있어요. 아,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피니시 블로우인데, 예, 어떻게 마지막 피니시 블로우를 날릴까 이런 거 생각하는 거예요. 오. 아, 이었어. 에이. 그냥 깔끔하게 이어. 에이, 뭐, 그냥 됐어. 됐어. 야, 계산 끝났다, 하오야. <laughs> 여기를 이어버렸다, 그냥. 급기야는 이어버렸어. 이거 늘지도 않았네.
하나, 둘, 셋,
와. 여기를 이어서 됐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됐다, 됐어. 뭐 이런 거야. 와, 끝나버렸네. 이걸로. 젖히면 또 늘어야 되는데. 이거 젖히면 엄청 아파. 에, 아, 신진서 정말 잘 둡니다. 아, 이제는 자기 나이 또래 선수들하고 실력의 격차가 상상을 초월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 한 2년, 3년 전만 해도 딩하오하고는 만만치 않을 거라 그랬는데 지금 두는 거 보니까 딩하오는 게임이 안 돼. <laughs> 지금 판이 안 돼. 예, 초반 포석에서부터 어느 정도까지는 그럴싸하게 가는데 초읽기 몰린 다음부터는 아예 상대가 안 되네.
예, 신진서 선수 던지라는 거예요. 아, 너 개가 안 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30초면 개가 돼야지. 그냥 툭툭 뛰잖아 지금. 흑이 75가 나는, 흑이 75집 나고요. 백이 60집이에요 지금. 거의 15집 반면. 예. 거의 반면 15집입니다. 예, 다 줬어요. 그건 서로 두 점씩 바꿔치기니까 아무것도 아니고. 예, 마지막 여기 이으면 끝납니다. 저는 반면 12집 같은데 한번 보시죠. 아까 전에 계산한 거니까 좀 틀릴 수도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자, 몇 집이었어? 아우, 마지막에 조금 손해봐줬네. 3집 반입니다. 3집 반. 3집 반이면 반면 10집. 아, 많이 따라왔네. 아, 딩하오. 아, 후반에 따라오는 힘이 장난 아니네. 어우, 3집 반까지 따라왔어. 오늘 딩하오가 잘 뒀네요. 아, 예. 신진서 상대로 3집 반 졌으면은 진짜 최선을 다했지. 죽을 힘을 다했구나, 오늘. 아, 앞으로 딩하오 이 선수 많이 좀 여러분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로 신진서를 상대로, 예, 최선을 다하기가 쉽지 않은 건데, 예, 온갖 그 굴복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그래도 개가까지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